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 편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 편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고백과 어떤 아름다움이 있다면 그것은 감사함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이 구원받은 은혜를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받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아름다운 섭리를 다시 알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어, 공통적으로 고백되어지는 것은 감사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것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어려서부터 이 말씀을 여러 차례 들어왔고 그리고 매우 간단한 구절과 운율로 되어 있어서 이 말씀은 사실 여러 번 반복해서 듣게 되면 우리들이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입속에서 되뇌일 수 있는 구절이고 말씀이기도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오늘 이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구약의 레위기에서 이 감사에 대해서 화목 제물을 드리는 상황에서 성경은 함께 언급을 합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 제물의 고기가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또 이십이 장에서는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에 있어서 감사하는 그는 먼저 이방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자녀이어야 합니다. 거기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할 수도 없을 뿐더러 화목 제물의 의미도 모를 뿐더러 그 화목을 누구와 화목해야 되는지로 당연히 모르기에 먼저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자, 화목제물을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하고 또 용서함을 받고자 합니다. 자, 그 상황에서 제사장을 만났고 화목제물을 바칩니다. 감사함으로 제물을 제사장이 보이고 있고 또 그 제사장은 하나님께 바칩니다. 자, 이 상황은 분명 그 누군가가 하나님의 사람인 그 누군가가 자신이 죄악을 저질렀다는 것을 지금 깨달았습니다. 자, 그 죄악은 율법과 계명의 말씀이었을 것이고 십계명을 어기는 말씀이었을 것이고 말씀에 나온 여러 사회법에 저지르는 그런 잘못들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가 잘못을 저질렀다는 것을 알고 죄악을 저질렀다는 것을 그가 지금 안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가 지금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었고 잘못한 것을 알았는데 괴로워하지 않으면 굳이 제사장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없습니다. 지금 그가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그 율법과 규례를 지키지 못해서 용서함을 받고자 하는데 혼자서 하나님께 용서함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매우 법적이고 공적인 절차인 제사장을 통해서 이 잘못을 고합니다. 지금 이 상황이기 때문에 제사장은 그 사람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스스로 죄인이라고 고백해서 나아가는 자가 이 죄인이고 제사장이 그 죄인을 지금 불러 세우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죄인이 자신의 죄가 반드시 용서함을 받아야만 하는 죄인 것을 깨달았고 그 죄로 인해서 심히 괴로워하고 있으며 이 죄악은 스스로 간단히 양심을 무마시켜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고통 중에 있습니다. 화목제물을 제사장을 통해서 드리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죄악을 용서해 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매우 단순한 사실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절차를 거쳐서 제사를 드렸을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상 이 절차가 매우 쉽지 않은 과정이고 절차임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죄를 지은 자는 그 죄 용서함을 받으려는 과정에서 자신의 그 죄값에 해당하는 그 제물을 스스로 준비해 갑니다. 제사장이 준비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의 부모가 대신 준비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 족장이 준비해 주는 것도 아닙니다. 지음을 죄, 죄를 지은 그 죄인 스스로 자기 죄를 깨닫고 자기 죄가 용서함을 받을 만한 제물을 율법과 계명에 따라 스스로 준비해서 나아갑니다. 가장 좋은 것, 흠이 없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장 정결한 것으로 준비해서 나갑니다. 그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가지고 나갑니다. 자, 이 제물을 제사장에게 바치면 제사장은 자신이 가져온 그 제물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그리고 그 제사장을 통해서 자신의 죄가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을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자, 제사의 절차에 따라서 이미 이 모든 준비하는 과정과 모든 그 다음에 진행되는 과정이 철저히 처음부터 자신이 죄인임을 분명히 깨닫고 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의가 아닌 제사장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대신해 줄 만한 그 제물을 준비되어서 제사장이 그 피를 흘려주시고 그리고 또한 그 후에는 자신의 죄악이 용서함을 받는다는 믿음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제사의 절, 진행이 되는 전후 과정의 마음을 가졌더라면 결코 그들이 타락하지 아니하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제사를 많이 지내는 것 좋은 것이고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자신들이 어떠한 상태에서 이 제사가 드려져야만 하는 것을 알았더라면, 그 믿음의 상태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았더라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이렇도록 역사 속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타락하고 멸망의 상태까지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들이 놀랍게 성경에 지금 고백되어지고 있는 이 말씀들을 대부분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제사도 드렸고 제물도 준비했는데 흠이 있는 제물을 준비했고 가장 최상의 것이 아닌 제물을 준비했습니다. 저 사람이 죄 용서함을 받으러 가기에 사회 관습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나 보다 하고 따라갔습니다. 자신의 죄를 굳이 제사장 앞에서 공개적으로 용서함을 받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의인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않습니다. 죄인이 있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징벌하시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믿음 안에서 겸손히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에게 믿음을 가지고 나가서 용서함을 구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멸망시키는 악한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멸망당한 그 사실은 그들이 그렇게 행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그 이유를 그들이 몰랐고 왜 흠 없는 제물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몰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식에 관한 것이었고 그들은 이 죄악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무서운 죄악인가도 대부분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저지르는 죄악에 대해서 깊은 속까지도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악인에 대해서는 결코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징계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오십 편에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제사를 드리는 사람, 그 사람은 함부로 많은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 중에서 제물을 스스로 준비해서 가장 정결한 거, 흠 없는 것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어찌 그가 율법과 계명을 마음껏 지어대면서 저지르면서 어기면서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자신이 용서함을 받을 줄을 알고 그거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지도 않고 계속해서 죄를 짓는 삶을 자신 있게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제사를 드리는 자, 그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처음부터 그가 죄인임을 알고 겸손히 다시는 그 죄를 짓고 싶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말하는 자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구하는 자입니다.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언약과 규례를 멸시하는 자들, 눈에 보이는 것들뿐만 아니고 말로만으로도 혀만으로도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단호히 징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화목제물을 드리는 그 사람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가인의 제물을 바치는 그러한 가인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면 아벨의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제사가, 이 제물이 얼마나 제사장을 통해서 귀하고 아름답고 두렵고 경건한 것인가를 그가 알았습니다. 죄인의 마음이 용서함을 받을 것이라는 마음도 알고 있었고 제사장의 그 마음을 통해서, 간구를 통해서 자신의 죄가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다고도 알았습니다. 여기서 발생되는 그의 마음이 바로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내가 아무리 큰 제물을 가지고 가도 용서해 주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가 제물을 드리는 과정에서 감사할 수 없습니다.
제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악을 이만큼 큰 죄악은 용서해 줄 수 없다고 생각하면 그는 결코 감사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자신의 율법과 계명에 따라서 저지른 그 잘못을 제물로 준비해 가면 반드시 제사장을 통한 그 간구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감사가 있습니다. 양심의 괴로움이 사라질 것이니 믿고 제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 죄를 용서함 받았기에 죄책감으로 살아가게 하지 아니하실 것을 알기에 그의 마음에는 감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았던 자들은 이 감사의 마음으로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고, 그렇지 아니하는 자들은 여전히 어리석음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인으로 남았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에 계속되는 말씀에 보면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무엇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하고 있으며 또 무엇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를 해야만 합니까? 자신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으며 적어도 이 계명에 따라서 본문에 나오는 말씀은 죄악을 용서했더니 고하였더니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자신들을 건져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나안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곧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의 화목제물을 드리는 자, 그가 다시 죄악의 구덩텅이로 구렁텅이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자신이 죄 용서함을 받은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는 그 모든 일에 자신이 동참하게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율법과 계명을 더 지킵니다. 죄 용서함을 받았기에 그거를 믿고 마음껏 또 자유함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고 용서함을 받았기에 그 누구보다도 율법과 계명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까지 사랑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악을 자신을 사랑하시기에 그렇게 용서하셨음을 알기에 그 마음으로 그 감사함으로 율법과 계명을 더욱더 지켜나갑니다. 그것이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구약의 모습과 신약의 모습이 다른 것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외에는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구약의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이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겸허하게 나아갔고 그 용서함 받은 이후에는 죄 짓지 않고 더욱 힘써서 서로 사랑하며 말씀과 율법과 계명을 지켜 행하는 자로 거룩한 자로 그렇게 살아갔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늘로부터 주신 그 은혜로 인하여서 그렇게 거룩하게 죄를 떠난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에 그는 곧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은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된 자, 구원함을 받은 자, 죄 용서함을 받은 자, 그는 그때부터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임을 고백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자신이 양이기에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따라가며 그 음성으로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입술에서는 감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입술에서는, 그의 마음에서는 참된 목자이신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살아가려는 마음이 더욱 강해집니다. 오늘 하루 주어진 하루의 삶이 그러한 감사가 우리한테 넘쳐나는 삶이기를 원합니다. 마음껏 감사하고 또다시 죄 가운데 흔들어대는 어리석은 죄인의 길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감사함을 받았기에 더욱더 감사함으로 죄와 싸워 이기며 거룩한 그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믿음이 무엇이간데 저희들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까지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과 더불어서 영원한 생명을 공급받고 영원한 나라에서 주님과 더불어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을 믿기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주 앞에서 구원받은 기쁨을 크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율법과 계명을 즐겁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지켜가며 주님의 아름다운 기쁨 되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